안녕하세요. 저는 본부 18살 박주희입니다. 저는 이제 원래 검정고시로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토익이 갑자기 끼어든 상황이라서 이제 내년부터 이제 스케줄을 잡았는데 플랜을 짰는데 이제 내년부터 토익 공부를 해서 1차 토익을 이제 700까지 일단은 최대한 올려보고, 그리고 이제 모든 전리다의 모임에 참석을 하고 이제 유튜브 그리고 블로그 관리를 이제 매주 할 텐데, 그래서 총 52개가 1년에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1년에 한 번 해외 선교, 이제 단기 선교로 이제 어디든 한 번씩 갔다 오고, 그리고 19대 이제 운전면허를 따고, 그리고 2024년 동안은 이제 트리플 스쿨 100권 1독을 다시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IMF 프로그램 이제 그런 것들을 다시 듣고 하면서 선포하는 연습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내년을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025년부터는 제가 20살이 되기 때문에 이제 2차부터 이제 10차까지 토익 만점을 목표로 하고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대학을 들어가고 이제 졸업하고 나서 경력 3년을 만들고, 이제 이 기간 동안은 이제 저는 군투제 이제 모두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를 하고 <laughs> 이제 이때도 매년 필리핀이 아니라도 이제 다른 데 단기 선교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기로 했고, 이제 저는 이때부터 저를 대신해서 사역에 이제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길 수 있는 그런 후배 사역자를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도 솔직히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근데 이제 결혼을 차라리 빨리 하고 이제 사역에 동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있어서 이제 결혼 예비 학교 발주를 하고 부모 대학을 하고 이제 새 사역으로 이제 샘 사역을 이제 도와 지역 교회를 이제 도우려고 합니다. 이때 이제 트리플 스쿨 독서를 다시 두 번 정도를 돌리고 이제 IML 프로그램을 이제 진짜 이때는 마스터해서 이제 너 이거 해! 할 때 이제 딱 할 수 있을 때까지 마스터하는 걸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지역교회에 이제 드림센터를 세우고 이제 저희 지역교회가 더 활발하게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는 곳으로 이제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제 목표를 세웠고요.
이제 전수젠 때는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아쉬웠던 거는 <clears throat> 어릴 때부터 말씀, 기도, 전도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진짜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아이로 자랐는데, 저의 자녀는 이제 말씀, 기도, 전도로 어릴 때부터 훈련받아서 이제 초등학교 때 되면 이제 말기도는 말이야 이래 이래 하면서 딱딱 이야기할 수 있게 이제 함께 <clears throat> 알려주면서 함께 이제 하루하루 돌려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가정 예배가 있고 이제 말씀 필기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자녀가 한글을 배울 때 그때 말씀 필기를 저와 같이 하면서 한글을 뗄 수 있게 할 거고요. 이제 40세가 되면 본격적으로 IM 연구를 시작을 해서 이제 진짜 IM이 어떻게 하면 더 이제 발전해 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시작을 할 거고요. 이때는 이제 매년 트리플 스쿨 독서를 50권씩 계속 읽고, 읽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이제 거기에서 이제 한 번 더 말씀과 함께 읽고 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이제 에듀콘스터, 이제 다체부 기도 모임, 이제 가정 회복 예배 학교 등등을 이제 함께 참여를 할 거고, 이제 각 이제 올투젠 때는 각 세대에 각 세계에 IM 지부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선교를 할 건데요.
아멘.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학교들을 다 섬기면서 이제 할 거라서 이제 꿈꾸는 거는 <laughs> 꿈이 아니라 이제 딱 선포하는 거는 1년에 한 번은 저희 자녀와 손주와 이제 제 밑에 있는 아이들과 함께 이제 해외 선교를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는 걸로. 그래서 내가 어떻게 선교를 해왔고 그리고 너네들은 어떤 비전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를 이제 직접 보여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짰고요. 네, 이렇게 짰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